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월하고도 이일 금요일 아침입니다. 제가 묵고 있는 이곳 호텔 자스민 십 층인데요. 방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아, 문이 잠겼네요. 문이 잠겼으니까 자, 이 보안카드를 대면은 대고서 열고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역시 태국은 이렇게 안, 건물 안으로 들어와야지 시원합니다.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어 이곳이 바로 거실입니다. 거실 한번 쭉 둘러볼까요? 자, 앞에 아, 식탁도 있고요. 여, 여기는 또 뭐가 있죠? 네, 이렇게 소파와 텔레비전, 텔레비전이 이렇게 갖추어져 있고요. 음, 자, 요 커튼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커튼을 열어보면은 자, 뒤쪽으로 뭐가 보입니까? 뒤쪽으로 태국 방콕 시내가 이렇게 또 한눈에 쫙 눈에 들어옵니다. 자, 이곳은 거실입니다. 거실인데 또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아, 주방이 보이죠? 주방이 이렇게 보입니다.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이렇게 주방도 보이고요. 그리고 주방 옆에 이렇게 또 작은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. 작은 방. 이 작은 방은 우리 가정주부가, 가정주부, 그러니까 태국에서 매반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매반이 사용할 수 있는 작은 방도 어, 별도로 있고요. 어, 이렇게 또 어, 냉장고도, 냉장고도, 어, 냉장고도 어, 같이 있네요. 자, 지금 본 곳은 거실이고요. 이제 방을, 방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자, 이 방. 아, 가면은 첫 번째 방입니다. 제가 묵고 있는 방이고요. 자, 방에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뭐가 있습니까? 아, 화장실이 있네요. 화장실. 화장실 한번 쫙 둘러보도록 하죠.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. 화장실 뒤쪽으로 또 이렇게 보이고요. 화장실에서 나와서 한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죠. 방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두 명이 사용할 수 있는 침대가 있고요. 뒤쪽으로는 또 이렇게 전경이 아주 태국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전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 방이었고요. 이제 두 번째 방으로 네, 이동을 해서 바로 옆에 또 방이 있습니다. 옆방. 옆방에 들어오자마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. 화장실 앞쪽에는 이런 옷장 같은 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옷장 같은 게 준비되어 있고요. 옷장이 이렇게 또 여기도 침대가, 침대가 이렇게 두 개, 두 개가 되어 있고요. 마찬가지로 태국 시내를 볼 수 있는 전경이 예쁜 십 층입니다. 이곳은 태국 방콕 자스민 시에 있는 자스민, 아, 팔람, 팔람사에 있는 아, 자스민 호텔이라고 하고요. 지금 이제 가장 큰 방입니다. 이제 가장 큰 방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자, 와, 침대가 무지 큽니다. 침대가 무지 큰 방에 지금 와 있고요. 침대가 무지 여기에도 이렇게 옷장이 준비되어, 옷장이 크게 농이 있네요. 농이 있고 또 이렇게 의자가 있고 앞에 이런 게 준비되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망을 볼 수 있는 아주 view가 시원한 십 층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또 옆쪽에 보면은 여기도 옷장이 또 작은 옷장이 또 이렇게 별도로 되어 있고요. 옆에도 옷장, 또 여기는 어, 우와, 여기는 욕조까지 있습니다. 욕조까지 있고 화장실인데 욕조까지 있고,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또 샤워실, 아, 여기 샤워실도 이렇게 별도로 또 샤워실도 있네요. 와, 지금 제가 묵고 있는 이곳은 태국 팔람사에 있는 자스민 롱램 자스민 호텔입니다. 여러분들, 아, 이제 오늘 아침 제가 묵고 있는 어, 여러 개를 한 번에 이렇게 봤는데요. 여기까지, 여기까지 아, 함께 했습니다. 안녕.